혈관 건강에 좋은 국 5가지. 손발이 차고 쉽게 피곤하고 혹시 이런 증상이 있으세요? 그렇다면 매일 먹는 국을 바꿔보세요. 오늘은 의사들이 추천하는 혈관 건강에 좋은 국 5가지 알려드릴게요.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이 찾아옵니다. 첫 번째, 미역국. 혈관 청소 1등 음식으로 미역의 알긴산이 콜레스테롤을 배출해서 혈압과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소고기보다는 들깨나 조개 미역국으로 드세요. 두 번째, 콩나물국. 혈액을 맑게 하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아스파라긴산이 풍부해 혈중 지방 감소에 효과적입니다. 맑은 콩나물국으로 드세요. 세 번째, 시래기국. 섬유질이 많아 변비가 좋아지고 콜레스테롤을 낮춰줍니다. 된장 시래기국으로 추천합니다. 네 번째, 들깨묵국. 혈관 탄력 강화에 좋습니다. 들깨에는 오메가3가 풍부하고 무는 혈액순환을 촉진해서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들깨를 듬뿍 넣어 드세요. 다섯 번째, 북엇국. 혈액순환과 숙취 해소에 좋고요. 단백질과 타우린이 풍부해서 혈관의 노폐물 제거에 도움을 줍니다. 기름을 적게 하고 싱겁게 드세요. 여기에 시금치나 두부 같은 반찬을 곁들여 짜지 않게 따뜻하게 드세요. 우리 건강은요, 작은 습관 하나에서 시작됩니다. 기억하세요. 습관 하나가 건강을 바꾼다. 그럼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